나라를 살릴 사람을 찍어야지 전쟁이나 하려고 하는 사람 찍으면 뭐 맨날.
있어. 이걸 팔아야 뭘 먹고 살 거야.
그러려 그러면은 농촌에서 사람이 모여야 될 거 아니죠.
야, 그래야 되는데 그 뭐 이재명이가 그래 해줄란가 뭐야?
아유, 해줍니다.
해줘요.
예, 예, 예. 그거는 뭐.
이재명이 화이팅! 호떡만 많이 팔리면 된다. 오뎅만 많이 팔리면 된다. 고구마만 잘 팔리면 된다.
맞습니다.
장사만 잘 되면 된다. 경기가 좋으려면 막 써라. 경기가 풀린다. 그래야 경기가 풀리고 국민이 먹고 살고 이재명이도 나라 정치를 잘할 수 있다.
기본소득이 지역을 살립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기본소득이 답입니다.